안녕하세요. 시온파파입니다. g70 2.0 터보 엘리트 차량을 매입했어요. 2019년식이고요. 현재 아주 손잡을 게 하나도 없는 차량입니다. 킬로수 정확히 19,149km고요. 제네시스 액티브 세이프티 그 옵션이 추가가 되어 있습니다. 지금 거의 흰색에 가까운 베이지 시트고요. 천장도 너무나 깨끗하고요. 웬만한 옵션 다 들어있어요. 엘리트라서. 휠도 기스 하나 없고요. 타이어 트레드 80% 이상 다 남아 있습니다. 아주 인기 색상인 지금 남색 색상입니다. 색감이 정말 멋있습니다. 그리고 뒤에도 이렇게 보시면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베이지 시트가 있고요. 뒷자리도 열선이 이렇게 있고요. 성능 검사를 방금 맡았어요. 보시면은 2019년 6월 최초 등록이고요. 이제 19,000km. 보험 이력 한 건도 없고 영원인 아주 깨끗한 차량입니다. 오늘은 11월 3일이고요. 제가 성능 검사를 방금 직접 맡았어요. 네, 조수석도 보시면은 전동 시트 다 있고요. 매입한 영상 그대로 제가 보여드립니다. 문콕도 없고요. 휠도 기스 하나 없이 깨끗하고요. 이 차량 지금부터 상품화 작업을 예쁘게 해서 다시 업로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량 관심 있으신 분들은 시온파파에게 바로 연락주세요. 감사합니다.